자, 쇼츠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어, 흡기 밸브가 들어가서 안 나와요. 잘 안 나와요. 지금 밸브 사이에 뭔가 많이 꼈다는 얘기고요. 이 녀석을 수리를 해야 되는데 이쪽 배기 밸브까지 열어보겠습니다. 열고, 자, 이 녀석이 잡아당겨져야 되는데 좀 당겨 보겠습니다. 당기면 나올 거예요. 나오기는 나오긴 하네. 뻑뻑해서 그러지 나오기는 나올 거야. 그리고 예, 이렇게 스프링을 제거해 줍니다. 제거를 해주고 밸브 스템 실까지 이렇게 빼줄 거예요. 이렇게 잡아당기면 빠져야 되는데 어, 뺐고, 스파크 플러그도 이렇게 빼주고 이쪽 피스톤을 상사점으로 맞춰줍니다. 이 작업하다가 밸브가 쏙 빠져버리면은 빠져가지고 실린더까지 들어가, 실린더까지 들어가 버리면은 어, 헤드를 다 열어야 되는 불상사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 거품식 클리너를 준비해서 이쪽에 쓱 뿌려주시고, 어, 드릴로 끝에를, 끝부분을 잡아줄 겁니다. 이렇게 잡고 꽉 물려. 그리고 돌리면서 이렇게 돌리면서 부드럽게 작동될 때까지 돌려줄 겁니다. 알게 모르게 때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잘 부드럽게 잘 되고 있죠. 한 번 더 뿌려주고, 이렇게 이 정도면 다시 조립 진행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자, 아까 상사점으로 올려놓지 않았다면은 이 푸, 이제 밸브가 안으로 쏙 들어가 가지고 밑으로 빠질 수도 있어요. 그렇게 길이가 길어가지고 빠지거나 그러지는 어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피스톤을 상사점으로 올려놨던 거고, 스프링을 이제 이 상태로 끼우려면은 어려우니까 여기 요 녀석 특수공구를 스파크 플러그 자리에 스파크 플러그 자리에 이렇게 꼽아 줄 거고요. 밸브를 살짝 잡아당긴 후 에어로 아, 그러면 눌러도 이게 눌리지가 않습니다. 이 상태로 어, 분해 반대 어, 분해 역순으로 어, 밸브 스템 실 꼽고, 그리고 여기 여기 그래서 스프링을 이렇게 조립, 조립 후에는 이렇게 빼시면 되죠. 그러면 밸브가 이렇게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동이 돼야 돼. 그렇지 않으면은 어, 이상이 있는 겁니다. 나머지는 분해 역순이니까 다 조립하고, 조립한 다음에 어, 시동 테스트하고 시동이 잘 걸리면은 어, 그대로 출고를 하는 것이고, 다른 이상이 있다 싶으면은 또 다른 원인을 찾아봐야겠죠. 일단 조립하고 어, 시동 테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립은 다 끝났고요. 한번 시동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터리가 약하지? 시동이 꺼졌는데 어, 밑에 연료 밸브를 잠궈서 보내셨네요. 밸브를 다시 열고 시동 걸면 걸릴 것으로 판단은 되고요. 어, 좀 전에 보셨다시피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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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좀 전에 보셨다시피 어, 머플러 배기 파이프 쪽에 요거 뿌리는 구리스 이런 걸로 이제 폭발이 잘 되고 있나 안 되나 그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둘 다 아까 바로바로 이렇게 뿌리면 음, 그 열기 때문에 바로 증발되는 것을 보셨을 거예요. 그거는 이제 정상적으로 폭발이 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배터리가 살짝 약하기 때문에 어, 배터리 음, 충전만 해서 출고를 해드리고, 어, 그래도 이제 배터리가 약한 것 같다 하면은 배터리를 교환을 하셔야 되고, 그렇게 출고를 시켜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수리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어, 좋은 영상이었다 싶으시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저 수달TV 수달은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